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태광 주가 전망 살펴봐 드릴 텐데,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 드리고 이슈 간단하게 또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 수익 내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알려드리면서, 자, 영상 후반에 목표 및 흐름 산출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자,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자, 그 뒤로 계속해서 좀 횡보를 보이다가, 자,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좀 많이 나와줬었죠. 본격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우리는 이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세력 매집 평단가 추정치를 내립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자리가 기준이 되는가? 자, 이 자리에서부터 세력들이 진입을 했기 때문이죠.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우리도 편승해서 세력들과 비슷한 가격대에 진입하고 세력보다 먼저 빠져나와야 수익을 안전하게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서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기준봉을 어떻게 찾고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느냐? 자, 일단은 추세선을 그을 수 있어야죠. 추세선을 긋기 위해서는 최고가와 최저가를 찾아야 합니다. 자, 먼저는 숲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나무를 보셔야 되는데, 자, 큰 숲을 보기 위해서 최고점, 자, 그리고 최저점을 찾으면, 자, 이 자리가 최고점이고 이 자리가 최저점이죠. 자, 추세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은 고점과 저점을 이어주는 추세선을 그으면 맞닿는 자리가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맞닿는 자리, 자, 이 자리가 맞닿는 자리죠. 자, 이 자리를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이 자리가 저항대로 잡힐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를 돌파해 주게 되면은 상승 추세로 가겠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력들이 진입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현저하게 많이 들어와 줬어요. 자, 평균 거래량보다 현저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세력 매집의 평단가 기준 통계를 내립니다. 자, 그리고 자, 세력들이 진입할 때 매집봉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음봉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도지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소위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거래량은 속일 수 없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진입했다는 것은 이 거래량을 가지고 확실하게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는 이렇게 눌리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와줬는데, 자, 이거는 시장의 영향으로 좀 하락이 나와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세력이 미리 전부터 매집을 조금씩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세력의 평단가를 계산해 볼 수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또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상승을 해줄 때 이런 전고점을 돌파해주고 상승을 해준다면, 자, 윗구간으로 상승해 주는 것이 기본적인 상승의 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이렇게 눌렸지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지금 기관의 수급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기관들이 이렇게 보유 수량을 줄여 나갈 때 주가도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요. 자, 기관들이 이렇게 들어와 줄 때 주가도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의 수급 주체는 기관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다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추가 매수를 또 하실 수도 있고요. 새롭게 진입을 하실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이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상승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상승하는 종목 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 자, 영상 후반에 이 종목에 대해서 세력 평단가 말씀드려보고 또 목표가까지 말씀드려볼 테니까, 자, 세력 평단 근처에 진입하셔서 목표가까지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시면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은 예측과 대응입니다. 예측의 영역이 있고 대응의 영역이 있는데, 자, 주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측을 말씀드렸죠. 자, 그러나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대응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은 아주 확률 높은 그런 제 자리에서 제가 상승 나오겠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 앞으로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앞으로 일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자, 언제 뭐 전쟁이 나서 주가가 박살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나 전쟁 나는 확률이 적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상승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자, 여러분들 주식은 대응입니다. 대응을 잘 하셔야 여러분들 수익을 안전하게 많이 쌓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채널 주주님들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들이 있고요. 지금 매도하고 빠져나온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턱대고 진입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아직도 수익이죠. 수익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도 함께 매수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이 종목에서 혼자 매매하시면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하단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거 100% 무료입니다. 자, 선착순 300분에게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 있고 예측의 영역이 있습니다. 자, 주가 상승하고 수익 실현하지 않으면 손실 보게 되고요. 손절 안 하면 수익은 고사하고, 자, 투자금의 절반이 날아갈 수 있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자, 혼자서 대응이 잘 안 되시거나 어려우시다 생각되시면, 자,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제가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와 함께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서, 자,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 종목 핵심 재료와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를 보시면, 자, 조선업 호황에 매출 성장 기대한다라는 이슈입니다. 자, 최근에 조선업이 호황을 누리고 있죠. 자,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라고 해서 수조원대 수주를 받고 있고, 자, 선박 가격도 사상 최고치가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고부가가치 친환경 선박으로 건조하면서 신규 발주가 쏟아지고 있어서 주가 상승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죠. 자, 이에 태광 이 종목은 배관 자재와 관이음쇠를 제조 및 유통하며 국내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관이음쇠는 배관을 연결하는 부품으로 조선업뿐만 아니라 건설, 플랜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부품들입니다. 자, 최근에 화공 플랜트 산업도 많이 발전하고 있죠. 자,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삼성 E&A도 사우디 쪽 수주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자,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또 나와주면 건설 쪽으로도 수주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이 매출과 실적으로 잡히게 되는 건 당연하고요. 주가에도 반영이 되겠죠. 각종 배관자재 외부의 석유, 화학, 원자력, 조선 등 각종 배관자재는 외부의 석유, 화학, 원자력, 조선 등의 경기 변동에 따라서 수요가 민감하게 움직임으로 자재 확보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배관 자재는 건물, 공장, 플랜트 등 다양한 곳에서 배관 시스템을 구축할 때 필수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자, 이 종목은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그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되어 많은 주가의 하락이 나와 주었는데, 자, 이제는 흐름이 완전히 바뀌고 있어서 조선업의 호황에 이어서 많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세력의 평단가 근처에서 제대로 진입하셔서 자, 수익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미리 진입하셔서 고전하고 힘들어 하셨던 분들은 이제 추가 매수하셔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좋은 시기에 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영상 후반에 세력의 평단가, 자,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자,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시점에 진입을 하셔야 하는지, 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평단가, 목표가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 드릴 텐데요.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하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수익 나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자, 지금부터는 기법과 노하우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 자, 목차를 보시면 챕터 6까지 제가 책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부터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내주는 매매 기법은 무엇인지, 자, 이것을 활용한 매매 원리와 설정 방법, 타점 잡는 방법, 그리고 세력 신호를 통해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는지, 우리나라 시장에 맞게 매매하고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도록으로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배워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놓았습니다. 십수년간 주식을 해왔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저는 주식에 있어서 아주 상급자라고 자부합니다. 그동안의 수익률이 근거이며 그간 꽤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 수많은 우여곡절과 시행착오들을 겪어왔습니다. 추세선 매매법, 박스권 매매법, 적삼벽 매매법, 각종 보조 지표들을 활용한 매매법 등 수많은 방법으로 매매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성공률이 높고 수익률이 제일 높은 매매 방법 한 가지로 좁혀지게 되더군요. 그 한 가지 매매 방법 비중이 높아질수록 저희 통장은 더욱 두둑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그 한 가지 매매 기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초보도 괜찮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그대로만 아주 기계적으로만이라도 따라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매매 기법을 활용하면 제가 드렸던 꽤 많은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과 자료를 보시는 이유가 바로 그거니까요. 저는 제 성격상 누구를 실망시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이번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주식으로 수익 내기 쉽지 않죠? 주식은 왜 내가 사면 항상 떨어질까요? 아니면 수익 중이었다가도 그놈의 욕심 때문에 매도를 안 했더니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죠? 그 이유는 한국 주식시장에 맞지 않는 방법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미국이 아닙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은 미국처럼 우상향하는 시장이 아니고 올라갔다 싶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 싶으면 다시 오르는 박스권에 거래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매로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투자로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성공률이 높은 방법으로 매매하고 회전율을 높여서 누적 수익률을 최대치로 올려야 합니다. 그런데 한 종목으로 단기간에 25%의 수익률을 만드는 매매 기법이 있다면 여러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또한 이 매매 기법이 완성되어 활용되기 전까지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투자 자금의 100배 이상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십수년간 주식하면서 많은 돈과 시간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래서 얻어낸 저만의 유일한 매매 기법입니다. 아주 적나라하게 직접적으로 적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도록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주식을 왜 하시나요? 평생 직장인으로 살면서 월급에만 만족하여 사는 사람이라면 이 영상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영상과 자료는 그 외에 추가적인 돈을 벌기 위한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더 나아가 부자가 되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자료입니다. 근로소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자본소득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가 될 세상이 된 것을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많은 자본소득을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중 이 자료에서는 주식을 다룰 것입니다. 왜 이 매매 방법을 알려주는가? 수많은 주식 매매 방법 중 제가 십수년 동안의 직접 경험을 통해 얻은 가장 안정적으로 성공률이 높고 그로 인해 누적 수익률이 가장 높았던 매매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방법을 터득하면 그동안 제가 십수년 동안 주식 매매를 하면서 울고 웃었던 경험들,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경험하는 데 들였던 돈을 절약하고 시간을 대폭 줄여줄 것입니다. 또한 주식 초보자들도 현재 저와 같은 매매 성공률과 수익률을 올릴 것입니다. 이에 바로 실전에 적용 가능하도록 짧고 굵게 핵심 방법만 담았으니 잘 따라오시어 구독자분들께서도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에게 적합한 매매 방법인가? 직업군으로는 직장인, 자영업, 대학생들과 같이 본업이 있으신데 추가 수입을 올리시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매매 방법입니다. 주식 경험으로는 초보자와 중급자가 해당될 것입니다. 실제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을 만드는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이걸 나에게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이 매매 방법을 접목시켰을 때의 실제 수익률은 웬만한 상급자 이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투자 성향으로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매매를 원하지만 또 가능하면 수익률은 높게 얻었으면 하는 분들입니다. 조금은 이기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람의 본능이며 참고로 저도 이런 부류에 속합니다. 덕분에 저의 이런 이기적인 성향과 욕심, 그리고 십수년간의 스터디와 수많은 경험들이 이런 좋은 매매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꾸준하게 수익률을 만들어주는 매매 기법, 세력 신호란 황금 다이아 매집봉이라고도 하고 기준봉 또는 스마트 머니라고도 합니다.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매매 기법의 시작이 바로 이러한 세력 신호를 찾는 것입니다.
세력 매집비를 활용한 세력 신호의 매매 원리는 세력 신호가 나타났다는 것은 해당 종목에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다는 뜻이며 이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고 나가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세력이 이러한 종목을 선정하고 수익을 실현하려는 과정에 저희는 살짝 그들의 등에 타서 적정 수익을 내고 안전하게 조금 먼저 내려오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챕터로 세력 신호 매매, 트레이딩, 스윙, 중장기에 대해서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트레이딩으로 준비되어 있는 주식, 호가창 보는 방법 등을 다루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스윙으로 주식 매매, 종목 선정을 위한 기법 매집 등을 다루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장기뿐만 아니라 트레이딩과 스윙도 접목할 수 있는 매집 후 주가 올리기 전 주식의 형태에 대해서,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이 어디인지, 황금 다이아 신호가 언제 포착이 되는지, 세력의 의도가 표현되어 있는 차트는 어떤 모습인지, 그 밖에 단타 매매의 정석 매수 자리는 어디인지 제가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들을 모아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에 실제 수익 인증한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 주로 사용하고 있는 키움 증권사 외에도 여러 증권사 HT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글을 마치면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내는 과정에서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제가 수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직접 겪었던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통한 인사이트, 그동안 들였던 많은 돈과 시간들이 너무 아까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얻은 아주 안전하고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주는 매매 기법인데, 이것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오픈하는 이유는 개인인 여러분들도 이 기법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고 해서 저한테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법으로 고정적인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 제가 그만큼 뺏기는 것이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로 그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결론은 서로 윈윈이라는 점입니다. 현재 국내 시장 코스피, 코스닥에서 거래되는 종목은 약 2,500개입니다. 고로 제가 소개한 세력 신호는 주식시장이 좋든 안 좋든 어떤 이슈가 있든 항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평생 안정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한 종목으로 그 짧은 기간에 25%의 수익을 만든다면 제가 알려드린 세력 신호 4개만 찾는다면 수익률은 125%입니다. 4개 종목 8번 매매한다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 2배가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한 종목으로 수익률을 2배를 올리는 것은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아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매매 기법으로는 충분히 가능함을 증명해 드렸습니다. 절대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이 자료에서 알려드린 매매 기법을 활용해 보십시오. 세상이 달라질 것입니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주식이 생각처럼 잘 안 되시거나 구체적으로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생각되신다면 아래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더보기란에 제목 옆에 이렇게 더보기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되는데요. 아래 보시면 연락처 기재란이 있습니다. 성함은 닉네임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연락처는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인증번호 눌러주시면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오게 됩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체크해 주시고 중복도 가능합니다. 무료 신청하기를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등록하시면 제 문자 발송 리스트에 자동으로 이렇게 목록이 올라와서 문자 발송 인원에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문자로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최신 주식시장의 동향과 종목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편리하게 수익까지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 참여해 보실 분들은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는 이 방법이 좀 어렵다고 생각되신다면 그냥 제 연락처 현우쌤 세 글자 저장해 두시고요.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연락하시면 제가 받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 보는 대로 연락 드릴 테니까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저에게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든 번호로 연락을 주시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특별히 300분 한정해서 이 모든 자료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도 받아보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자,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입니다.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입니다. 자, 매집 평단가 이 가격에서 최소한 세력들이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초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그 시점부터 해서, 자, 세력 매집 현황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저는 더 갈 걸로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자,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전문가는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여러분께 숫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비 6월 3일 거래량과 함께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시점으로 해서 8월 12일 현재까지 매집비를 계산해 보니까 271%가 됩니다. 자, 매집 금액을 산출해 보니까 특정 창구 메이저 증권사에서 597억이, 전체 창구 89개 여의도 증권사에서 1668억이 산출이 되고요. 자, 매집 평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13,960원입니다. 자, 이것은 추정치입니다. 자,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통해서 이렇게 매집비를 생성했을 때, 자, 이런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까지 가격을 매길까 계산해 보니까 기술적 분석상 단기적으로 1차 목표가 18,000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가격 부근 강한 저항선 동반되어서 돌파해야 유의미한 가격이고요. 자, 1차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뇌동매매 자제하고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2차 목표가는 20,000원인데요. 자, 세력 매집 비율 200%대면 세력 매집 평단가 13,960원일 때, 자, 보통 매집 비율 200%면 평단가에서 최소 20에서 80% 목표까지 본다는 거죠. 자, 따라서 태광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세력 매집 현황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최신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진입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신다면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거 100% 무료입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계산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300통 선착순으로 특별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